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하라입니다. 음, 이 촬영으로 저의 셀프 카메라는 끝이 납니다. <laughs> 음, 일단 너무 끝이 났다는 거에 마지막은 항상 슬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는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예쁘게 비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저는 거짓 없이 모든 걸 다 보여드리도록, 아니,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더요. 꾸밈, 꾸밈 없이 그리고 거짓 없이 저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하라가 될게요. 여러분, 지금까지 저의 <laughs> 저 구하라의 온앤오프 셀프 카메라 이걸로 끝이 납니다. 여러분, 여러분 감사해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바이. 감사합니다.